죽을 때에 저희 죄인을 위하여.
인생에서 겪는 큰 일들이 겹치면서 정말 힘든 시간을 보냈습니다. 처음에는 원망을 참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왜 저에게 이런 시련을 주십니까? 저 너무 힘듭니다. 아픕니다 하면서 기도의 대부분이 원망이었어요. 참 못난 신자였죠.
축하드립니다.
네.
네, 우수상 수상자에게는 또 상금 오십만 원이 수여됩니다.
상의 무게가 다르죠? <laughs> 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기소개랑 또 소감 부탁드릴게요.
찬미 예수님, 저는 그 강원도 원주 교구의 고한 성당 소속 조민형 헤리베르토라고 하고요. 지금은 오사카에서 살고 있습니다. 저는 제가 어떤 이천이십 년을 보냈는지 영상으로 만들어 보았고요. 배경으로는 제가 다녀온 일본 성지 순례 영상을 넣어 보았습니다. 어, 성지 순례부터 그 영상을 만드는 시간이 정말 너무 뜻깊고 거룩한 시간이었고요. 정말 감사합니다.